모짜렐라 추가했고요. 맛은 오리지널로 시켰습니다. 텁텁하게 덜 섞인 고춧가루가 씹히는 느낌이 나는데 원래 이런 거예요?
엽기 떡볶이에 그걸 아세요? 원래 엽기 떡볶이가 닭발 파는 곳이었어요. 술집이었는데 매운 걸 컨셉으로 해서 장사를 하시다가 떡볶이도 파신 거야. 닭발보다 닭볶음탕보다 떡볶이가 더 많이 떠서 동대문 엽기 떡볶이가 된 거예요. 이름이. 동대문 엽기 떡볶이라 신동엽이 광고 모델이라던데. 왜요? 신동엽님이 동대문 사세요? 아... 동엽이라서? 마침 성도 신씨네. 그러게. 매울신 동대문 엽기 떡볶이. 와! 진짜 적합한데? 맛있게 매콤한 동대문 엽기 떡볶이. 아 맞아, 너네 이 노래 모른다 그랬지? 배달앱 없을 때 전화로 걸었거든.
맛있게 매콤한 동대문 엽기 떡볶이.
맛있게 매콤한 동대문 엽기 떡볶이.
전화는 원음을 가잖아. 그러니까 나는 화음을 넣어야 되는 거거든.
동대문 엽기 떡볶이.
와, 저런 사람 처음 봐!
그게 늦게 받진 않잖아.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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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요? 혹시 엽기 떡볶이 <laughs> 무슨 맛이랑 토핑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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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해서 세트로 하나 보내주실 수 있나요? 옛날에는 배달하는 것도 힘들었어. 야 그래. 그래서 배달 음식을 잘 안 시켜 먹었던 것 같아. 요새는 누워갖고 누구룩 띡 띡띡띡띡띡 이러고서 그냥 주소 말해주기 귀찮아. 맞아. 제대로 못 알아들으시면 다시 얘기해드려야 되고.